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11월 15일 수요일 오전 11시 50분이고요. 마감 시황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좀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려고 마감 시황을 오전에 영상하고 있어요. 국내 증시가 반등 중입니다. 외국인도 많이 사고 있고요. 국내 기관도 코스피를 집중 매수하고 있으며 외국인도 선물을 대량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좀 강하지만 코스닥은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갭상승했다 밀리면서 좀 약세 흐름이에요. 미국 증시가 초과열권에 진입했습니다. 이제 아무리 호재가 더 나와도 여기서 위로 더 치고 가는 건 좀 어렵고 이제 조정 가능성이 점점 높아진다고 계속 말씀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이제 해칭 테마, 시장이 떨어질 때 올라가는 종목에 좀 집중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빈대 테마에서 경농, 경남제약, 중국폐렴에서 국제약품, 기타 신규 상장주가 되겠습니다. 이제 핵심만 짚어보면요. 어제 CPI가 3.2로 많이 내려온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물가와의 전쟁이 끝난 건 아니고요. 예전에도 오일 쇼크 있을 때 폴 볼커가 등장하기 전에도 이와 유사한 현상이 있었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때도 섣불리 금리 인하했다가 다시 물가가 튀어 올라서 추후에 더 많은 대가를 치렀는데 달러와 국채금리가 너무 많이 빠지면서 좀 이거를 반영을 너무 급하게 한 것 같고요. RSI가 국채금리가 10이고 달러가 10입니다. 이 얘기는 거의 다 내려왔다는 뜻이 되겠고, 그에 반해서 나스닥 선물 차트는 이미 전고점과 추세 저항 라인에 이제 다 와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미중 정상회담이라는 또 좋은 호재거리가 하나 있지만 이제 여기서부터는 더 올라가기는 좀 어렵다. 그래서 이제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보시면 외국인 기관이 많이 사고 있지만 지속성 여부는 좀 의문이고요. 코스닥 보시면 투매 시그널 뜨고 상승하더니 오늘 갭 상승해서 벌써 이제 여기 상단에 과열 신호가 떠버렸습니다. 그런데 에코프로 그룹주 보시면 봉이 파랑색이죠. 시간앱에 밀렸다는 뜻입니다. 9%까지 갔다가 지금 1.41%예요. 결국 코스닥은 이 에코프로 그룹주 때문에 계속 곤란한 상황이 올 겁니다. 그리고 일봉으로 보셔도 이 저항선 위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위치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전히 그렇다고 보고 있고, 코스피도 <clears throat> 저항선 상단 저항 라인에 오늘 갭 뜨면서 다 접근을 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분봉으로 보시면 역시 과열 신호가 떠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부터는 이제 좀 주의를 해야 되는, 즉 시장이 반등이 다 나왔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해야 되는 시점인 것 같아요. 오늘 뭐 전체적으로 오르는 섹터 좀씩 올라주고는 있지만 이는 지수 반등의 효과고요. 반도체도 이미 싼 가격이 아니라고 했는데 오늘까지 오르면서 실적 대비 너무 급하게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신규 상장주가 어제부터 좋은데 얘네들은 지수가 밀릴 때 과연 같이 움직일지는 좀 의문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화요일에도 월요일에도 경농을 화요일 단타 추천으로 추천드렸는데요. 외인 수급이 계속 유입되고 있으며 최대 매물대 위에서 오늘 5일선에 안착을 했어요. 10분봉 추세도 수평 정배열로서 큰 무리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빈대가 전국적으로 확산하고 있기 때문에 좀 좋아 보이고요. 기존 대장주는 경남제약인데 경남제약도 어제 오늘 50만 주 넘게 기관 매수가 들어오면서 지금 분봉 추세 일봉상 5일선이 누르고 있지만 오늘 5일선 위에서 안착하면 위로 한번 시세가 날 수 있는 구간 같아요. 인바이오도 그렇게 추세 나쁘지 않고 대한뉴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현재 대장은 경농인데요. 보시면 줄듯 말듯 줄듯 말듯 오르다 내리고 오르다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에 지수가 이제 밀리기 시작하면 추세 라인을 잡아놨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쏴 올리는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 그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가지고 계신 분들은 슈팅 나오길 기다려야겠고, 중국 폐렴 쪽은 위더스제약, 맥 ICS 이런 애들이 분봉 추세가 하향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그런데 국제약품은 이제 외인 매수로 왔다 갔다 하는 종목인데 어제 오늘 현재까지 해서 외국인이 45만 주를 매수했는데 20일 이평선에 붙어 있습니다. 분봉 추세는 좀 하향인데 그렇지만 이제 저가 메리트가 생겼고 외국인이 이 물량을 위에서 털고 나갈 걸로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오후장 늦게 또는 내일장 봐서 한번 위로 튀어줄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해징 쪽은 중국 폐렴과 빈대 테마인데 일단은 국제약품하고 경농 좀 잘 보면 좋겠고요. 그 외에 이제 신규 상장주들은 어제 오늘 증시가 오를 때 반등이 나왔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 역으로 이제 이쪽은 내일 시장이 밀릴 때 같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일종의 모니터로만 놓고 일단은 중국 폐렴과 빈대 테마 쪽이 좀 일단은 유리하다고 보고 있고, 에너지 쪽도 해칭이긴 한데 추세 위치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별로 안 좋은 것 같고요. 오늘 상승하는 종목들을 잘 보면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거의 뭐 100만 주 넘어가는 종목이 거의 없습니다. 그 정도로 이런 섹터의 상승률은 좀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거래량이 붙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경농 위로 이제 적어도 15,000원 넘어서 전고까지 한 번은 나와줄 수 있다. 그래서 계속 승부 이어가고 있습니다. 포인트는 오늘 증시는 오르고 있지만 이제 미국장이 초과열이라 떨어질 자리니까 해칭 쪽에 좀 주목하자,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내일 다시 오전에 장전 영상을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전에 일이 있어서 오전 영상을 올리지 못했으니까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